이천이십사 년 코리아 블록체인 위크에 메인 스폰서로 참여한 이후 육백오십일 퍼센트 폭등하며 사상 최고치를 달성했던 수이코인. 그러나 지속적인 하락 추세로 저점을 갱신하며 남아있던 희망마저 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조금씩 수이코인의 어둠이 걷혀지고 빛이 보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점을 찍고 반등하며 파란색 선인 이십이평선까지 도달하였고, 여기를 돌파하고 안착한다면 서서히 보이던 빛이 조금씩 선명하게 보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빛이 완전히 선명해질 수 있는 대박 호재 정보를 입수했는데, 사월 삼십일에 두바이에서 열리는 토큰 이공사구에 수이 코파운더가 참여하여 역대급 프로젝트를 발표할 예정으로 수이코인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할 수 있는 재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내용 독점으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채널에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 놓으시고 영상에 좋아요 같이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 끝까지만 시청해 주신다면 많은 정보, 예상 시나리오까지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이 코파운더가 참여하는 토큰 이공사구는 아시아 최대 웹쓰리 행사입니다. crypto 시장의 혁신을 촉진하기 위해 전 세계에서 주요 블록체인 기업, 기술자, 투자자들이 모여 프로젝트 발표와 비즈니스 전략을 발표합니다. 대표적으로 트론의 저스틴 선이나 이더리움의 비탈릭 부테린과 같은 crypto 시장의 거물들이 대거 참여하는 행사입니다. 글로벌 웹쓰리 생태계를 앞으로 어떻게 구성하고 개발해 나갈 것인지 다양한 전략들이 나오게 되고, 이때 발표하는 내용들이 시장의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에 수이 코파운더가 토큰 이공사구에 나가서 역대급 프로젝트 발표 예정인데, 먼저 수이코인이 어떤 종목인지 간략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이는 메타 출신이 만든 프로젝트로 메타의 디엠 프로젝트를 위해 설계된 프로그래밍 언어인 무브를 사용해 smart contract를 작성함으로써 안전한 자산관리와 높은 보안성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수이의 가장 큰 장점은 기존 블록체인과 달리 transaction을 병렬 처리할 수 있는 독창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이 때문에 저비용으로 초당 수천 건 이상의 빠른 transaction 처리가 가능하여 탈중앙화 금융, 대체 불가능 토큰을 포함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 가능합니다. 이번에 수이 코파운더가 발표하게 될 역대급 프로젝트는 수이 현물 이티에프와 연관된 내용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최근에 카나리 캐피탈이 에스이씨에 수이의 현물 가격을 추정하는 이티에프 증권 신고서 에스 원을 제출했는데, 카나리 캐피탈이 설계한 수이 현물 이티에프 승인 신청서는 투자자들에게 수이 staking 수익을 제공한다는 조항을 포함했습니다. 현재 공식적으로 미국 에스이씨가 승인한 이티에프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죠. 이것의 의미는 미국 자산시장에 편입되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미국의 대형 기관들과 기업들이 이티에프를 통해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매집할 수가 있어서 엄청난 자금이 들어와 가치를 높일 수 있습니다. crypto 시장에서는 대박 호재라고 볼 수가 있죠. 지금 시장의 관심은 다음 이티에프 승인 종목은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후보 중에 하나는 솔라나이며 최근에 이더리움보다 우월하다는 평가를 받으며 사상 최고가를 찍었지만 리브라 사태로 내부자 논란까지 일어나 솔라나 및 솔라나 생태계 밈코인까지 폭락해서 지금 당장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리플도 가능성이 크죠. 최근에 에스이씨와 리플 간의 소송도 철회 합의 소식이 들려와서 곧바로 이티에프 승인 신청으로 들어갈 수 있겠지만 아무래도 오랫동안 소송이 이어져 있었던 만큼 숨 돌릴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그렇다면 가장 가능성이 있는 것은 수이코인이라고 보여지는데, 물론 수이코인도 유통량 조작 의혹이나 내부자 매도 논란이 있었지만 잘 극복을 하고 최근에 엄청난 폭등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이후에는 별다른 문제는 없었죠. 지금은 단지 crypto 시장이 전반적으로 폭락하고 있기 때문에 수이코인도 따라서 폭락하고 있다, 그렇게 보셔야 되고, 아무래도 메타 출신이 만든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는 미국 내에서 가장 신뢰도가 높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이유로 트럼프 대통령의 가문이 진행하는 DeFi 프로젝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은 재단 보유 암호화폐 목록에 수이를 포함하겠다고 공포를 했습니다. 그래서 수이코인 결국은 이티에프 승인 호재로 급등을 할 것인데 아무래도 시간이 필요하죠. 그런데 코인은 주식과는 다르게 내가 수이코인을 보유하고만 있거나 또는 거버넌스 투표를 하거나 클릭 한 번만으로도 무료로 airdrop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지금과 같은 폭락장에서 절망에만 빠져 있다면 결국 실패자가 될 수밖에 없고, 타점을 잡아서 수익을 볼 수 없다면 이러한 airdrop과 같은 좋은 기회를 잡으셔야 합니다. 수이코인도 어떠한 미션을 통과하면 버드코인을 주는 airdrop을 현재 진행 중이었는데 최근에 수이재단에서 파격적인 airdrop을 준비했습니다. 당장 현금처럼 쓸 수 있고 가격으로 환산해도 메리트가 있으며 신청 과정도 간편합니다. 받는 즉시 현금으로 사용할 수 있는 십오만 원 상당 특별 airdrop을 진행하며 신청 과정도 간단한 링크를 통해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혼자 하시면 십오만 원이지만 만약 사 인 가족이 다같이 신청을 하게 되면 십오 곱하기 사 하면 육십만 원이죠. 조금만 수고를 하시면 최소 십오만 원에서 사 인 기준으로 육십만 원까지 벌어 가시는 겁니다. 공일공 이일일칠 구일구구 문자 내용에 수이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참여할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 것이니 이 기회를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지금 밖에 나가서 십오만 원을 벌려고 하면 하루 종일 고생하셔야 될 텐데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고 간단한 신청만으로도 십오만 원을 벌어 가시는 거니 안 하시면 정말 바보고 실패자가 되는 겁니다. 가족분들 모두 신청하시면 사 인 기준으로 최대 육십만 원까지 벌어 가시는 거니 정말 대박입니다. 제가 드리는 것이 아니라 수익재단에서 드리는 것이니 공일공 이일일칠 구일구구 문자 내용에 수이라고 남겨놓으세요. 수이 코파운더가 토큰 이공사구에서 발표하게 될 역대급 이벤트는 트럼프의 주도하에 수이 현물 이티에프 출시를 앞당길 수 있는 내용으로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이십사 년 수이코인이 코리아 블록체인 위크의 메인 스폰서 참여한 이후 육백오십일 퍼센트 폭등이 나왔었죠. 제가 예상하기에는 토큰 이공사구 이후에 다시 한번 최고점을 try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쩌면 다시 한번 신고점을 갱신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물 이티에프라는 게 어마무시한 호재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미국 시장에 편입이 된다는 의미죠. 수이 자체가 메타 출신의 개발자들이 운영하고 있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그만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희망을 가지셔도 되고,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점점 빛이 선명하게 보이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그때까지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재단에서 진행하는 십오만 원 상당의 airdrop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일공 이일일칠 구일구구 문자 내용에 수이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참여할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 것이니 이 기회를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지금 밖에 나가서 십오만 원을 벌려고 하면 정말 하루 종일 고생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고 간단한 신청만으로도 십오만 원을 벌어가시는 거니 안 하면은 정말 바보 아닙니까? 지금 투자시장 굉장히 힘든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지금 힘드실 때 모든 것들이 다 부정적으로 보기 쉬운데 이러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시장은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crypto 시장만의 장점도 있어요. 그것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타점을 잡아서 수익을 얻지 못한다 할지라도 이런 airdrop과 같은 이벤트에 참여하시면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재단에서 역대급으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 기회를 놓치실 거냐 말입니다. 당연히 받아가셔야 되겠죠. 또한 이것은 여러분들이 네 명의 가족이 있다, 모두 신청이 가능하고 그렇게 되면 육십만 원 받아가시는 겁니다. 얼마나 좋은 기회입니까? 이 기회 꼭 잡으셔야 되겠죠. 지금 당장 공일공 이일일 구일구구 문자 내용의 수이라고 남겨놓으세요. 지금 고민하시지 말고 빨리 남기셔야 여러분들 돈 벌어 가시는 겁니다. 밖에 나가서 십오만 원 한번 벌어보세요. 쉽게 벌릴 수 있습니까? 지금 우리나라 시급이 얼마죠? 만 원 정도 하나요? 그러면은 열다섯 시간을 일해야 벌 수 있는 금액을 문자를 보내고 간단한 신청만으로 벌 수 있다는 건데 이걸 안 하면은 정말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당연히 신청을 하셔야죠. 지금 당장 공일공 이일일 구일구구 문자 내용에 수이라고 남겨놓으세요.